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와, 목소리가 갈라지네요. <laughs> 포장을 이제 다 끝내놓고 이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본답니다. 그래도 아직은 겨울 날씨가 좀 푹하지요. 오늘 낮에 나가서 외식하고 왔는데, 저거 먹었어요. 짬뽕 순두부, 해물 짬뽕 순두부 맛있더라고요. 두부를 직접 만들어서 하시는 집인데 맛있게 먹고 왔답니다. 그래서 날씨가 겨울 날씨답지 않게 푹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좀 살만하다. <laughs> 살만하다. 아직 그 뒤에 난로도 조금 이렇게 덜 떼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하우스 날씨가 조금 아늑하답니다. 어제 아트방분 올려드렸죠. 아트방분 아주 저렴하게 올려드려서 난리가 났었지요. <laughs> 오늘은 이가공방분 올라갑니다. 이가공방분도 12월은 추첨 행사 이런 거 없이 그냥 가격대를 조금 저렴하게 묶어 드릴 테니까 필요한 아이들 그냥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과하게 묶지 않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이 아이는 2만원짜리 아이죠. 엣지 있게 꽃을 여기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준 아이예요. 요건 우리 여자 작가쌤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13. 그리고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 창 신기 딱 좋은 사이즈의 아이예요. 가격은 2만원대죠. 4만원에 묶어갑니다. 4만원에 묶어가면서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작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 엣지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요 사이즈예요. 요 사이즈. 이렇게 해서 3개. 3개 해서 오늘 4만원에 묶어갑니다. 4만원에 묶어가는데 오늘은 택비 없어요. 오늘은 택비 봉봉이가 안 받을게요. <laughs> 오늘은 택비 안 받고 저렴하게, 택비가 굉장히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근데 보통 한 세트 하시는 분 별로 없고 두 세트, 세 세트씩 거의 이제 사주시니까 택배 부담은 그냥 봉봉이가 부담하는 게 이번에는 맞는 것 같아서 봉봉이가 부담하고 오늘 택비 없이 이렇게 새 아이 4만원에 갑니다. 이번 아이는 목걸이분입니다. 이거 만들기 귀찮으니까 그냥 쉽게 쉽게 만들어 달라고 하셔도 이렇게 꼭 목걸이를 만들어 주셔요. 12.5, 그 다음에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 있어요. 사이즈는 기계로 찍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조금씩 오차 있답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4만원에 갑니다. 여기도 목걸이 올려드립니다.
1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렇게 목걸이 하나 올려서 오늘은 12월 <laughs> 2023년도 12월 올 한 해도 너무 감사하게 봉봉이는 진짜 행복했답니다. 많은 사랑을 주셔서 비수기 없이 열심히 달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laughs> 늘 바쁘고 늘 바쁘고 늘 물건 해러 다니기 바빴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이렇게 여유 있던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아시죠? 바빴던 거. 이렇게 해서 오늘 12월은 좀 돌려드리는 행사로 좀 저렴하게 해드릴 테니까 12월 한 달은 놀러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쇼핑도 하시고 봉봉이 하는 얘기 듣기도 하시고 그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오늘 세트 4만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개당 14,000원짜리 아이입니다. 11.5, 그 다음에 키는 10되는 아이죠. 이렇게 놔야죠. 10이 살짝 안 되는 아이도 있어요. 같은 아이인데 키 차이가 조금씩 나고, 요 흙 보이시죠? 물마름이 굉장히 좋고, 요 흙은 뿌리도 흙 속으로 파고들 만큼 굉장히 좋은 흙으로 <laughs> 정평이 나 있는 아이기는 해요. 흙값이 그리고 다른 아이보다 더블로 비싸요. 봉봉이가 알기로는 그렇답니다. 요 아이예요. 언니가 언제 이렇게 또 식재를 해주고 가셨네요. 요 아이예요. 쉘마를 심은 저 아이인데 요 정도 사이즈는 충분히 식재가 가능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9.5cm 정도 나와요. 9.5cm 정도 되는 아이, 식재 가능한 아이. 여기다 놓고 방송하면 요것도 주시는지 알고 달라 그러셔요. <laughs> 요렇게 해서 14,000원짜리 4개. 이 아이들은 오늘 세트 구성 4만원에 갑니다. 4416, 4416이죠. 16,000원 할인해서 가는 겁니다. 이 아이도 택비 없이 오늘은 4만원에 묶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수량은 말씀해 주시면 수량 그냥 개당 만원꼴로 수량 해서 보내드릴게요. 쉘마르 심은 조아이 이 아이였습니다. 세트 4만원에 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렇게 오랜만에 나오네요. <laughs> 어떻게요? 요렇게요. 12, 그 다음에 키는 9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14,000원짜리예요. 다 14,000원짜리 이루어진 아이인데 요렇게 키 차이가 나는 아이들도 있고 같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넓이가 차이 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좋지요. 근데 이게 다 13.5 나와요. 이 아이는. 그리고 키는 9 나오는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도 10, 키는 10.5 나오고 이 아이는 9.5 나오고, 사이즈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조합을 만들었어요. 사이즈가 저렇게 조금씩 다 차이가 있고 그러는데 이제 비슷비슷하게 봉봉이가 조화 잘 맞춰서 <laughs> 섞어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도 오늘 택비 없이 세트 4만원에 나갑니다. 다 하면 얼마인가요? 얼마인가요? 갑자기 56,000원인가요? 56,000원이죠? 세트 구성 이 아이는 4만원에 오늘은 택비 없이 봉봉이가 묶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트 4만원에 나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두 개 두 개 세트 세트 묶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식재도 되고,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작은 아이고 요 아이는 좀 큰 아이죠. 그리고 구절초를 여기다 이렇게 또 엣지 있게 해준 아이. 10.5 그냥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9.5 요 아이도 10, 키는 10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네 개 묶었어요. 이 아이도 개당 14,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오늘은 택비 없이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봉봉이처럼 식재하시면 돼요. 이 아이의 아리아나금? 아리아나 금인데 요렇게 두 포, 애기도 보이죠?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아이들 충분히 식재 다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뒤에 있는 아이들이 오늘 봉봉이가 올려드리는 고만고만한 아이들이랍니다. 세트 4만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8, 그 다음에 키는 9가 살짝 안 되네요. 그냥 8.5, 넉넉한 8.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좀 키가 크네요. 사이즈는 9 나옵니다. 9, 이 아이도 9, 이 아이도 9. 이 아이는 보통 그냥 8.5에서 사이즈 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몇이라 그랬죠? 9, 8.5, 8.5, 넓이 8.5에서 9, 키 높이도 8.5에서 9. 요 정도 보시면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오늘 특가로 갑니다. 이 아이는 5개에 4만원에 갑니다. 이 아이는 사장님이 조금 저렴하게 주셨어요. 근데 수량이 없어요. 수량이 4세트인가 밖에 안 되더라고요. 몇 세트가 안 돼서 많이는 못 해드리고 한 4분 정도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개당 가격으로 따지면 12,000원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진짜 이렇게 좋은 흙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만들어주기 쉽지 않아요. 아시죠? 요런 흙으로 이렇게 화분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 보통 3만원대 한다는 거. 근데 이가공방분은 지금 아주 저렴하게 지금 화분을 해주시고 계시답니다. 이 아이도 오늘은 특가로 4만원에 봉봉이가 택비 쏘면서 다섯 아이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 기억나시나요? 3만원짜리 사각분이었죠? 난리가 났었던 아이예요. 근데 오늘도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14, 그 다음에 키도 그냥 한 13.5에서 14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이번에 좀 들어왔는데 분량이 조금 들어왔어요. <laughs> 이 사각분이 만들기가 어려우신가 봐요. 이렇게 조금 한 세트로는 많이 안 들어왔는데 밑에 조금 갈라진 아이들이 좀 들어오긴 했어요. 정품 반, B품 반이라고 할까요? 근데 어떻게 할 수가 <laughs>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요 아이 두 아이는 세트 구성 4만원에 나갑니다. 그 대신 B품이 조금 한 아이가 괜찮으면 한 아이가 저기 한데 쓰시는 데는 지장 없어요. 봉봉이가 맨날 말씀드리죠. 쓰시는 데는 하등의 지장 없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갈라지거나 깨지지 않아요. 내가 일부러 던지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 갈라지거나 깨지지 않는 아이가 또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구워나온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쓰시는 데는 하등의 지장이 없어요. 흙 담아서 심어놓으면 다 이뻐요. 그리고 이가 직인이 여기 딱 보이시죠? 아주 깔끔하게 직인도 찍어주시는 이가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세트 4만원에 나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묶어 드릴게요. 이렇게 4개 묶어 드리겠습니다. 14,000원짜리 아이들이죠. 11, 그 다음에 키는 10.5, 11이 안 되죠. 그리고 이 아이도 10, 키는 11이 살짝 안 돼. 10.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아이 2개, 그 다음에 요 식재한 아이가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아, 귀엽죠? <laughs> 진짜 앙증맞아요. 앙증맞고 귀엽게 생긴 아이랍니다. 요 아이의 포트 하나 식재 줬는데 요 아이보다 훨씬 더 큰 아이 식재 주셔도 괜찮아요. 요 아이보다 좀 큰 아이가 요 아이인가요? 아, 요 아이도 좀 적다. 그런 아이들 충분히 식재 가능한 요런 아이까지는 식재가 가능할 것 같아요. 요 사이즈까지는 식재가 다 가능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오늘은 이 아이도 택비 없이 56,000원, 16,000원 우수리 뚝 띄고 4만원에 묶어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28,000원짜리 아이입니다. 28,000원짜리 트윈분이죠.
17 사이즈 좋죠. 그리고 키는 14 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요 두 아이도 4만원에 나갑니다. 16,000원 우수리 띄고 택비 없이 오늘 4만원에 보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은 수량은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한 네 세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세트 4만원에 나갑니다. 이번 아이도 트윈분입니다. 트윈분. 이 아이는 6만원짜리 아이예요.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죠. 22, 그 다음에 키는 19 되는 아이입니다. 아주 큼지막해서 식재하기 딱 좋은 그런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늘은 할인으로 갑니다. 이 아이는 수량이 몇 점 없어요. 수량이 몇 점 없어서 오늘은 할인으로 택비 없이 4만원까지 묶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사실은 이 아이를 경품으로 걸으려고 했었는데 1월 달에 사장님이 주신 아이는 따로 있어요. 따로 사장님이 몇 점 주신 아이는 봉봉이가 따로 가지고 있답니다. 그 아이는 1월 달에 경품 걸어서 해드릴게요. 그냥 12월 달은 할인으로 이렇게 해서 좀 더 저렴하게 <laughs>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이 아이는 4만원에 갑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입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찍어 드릴게요. 여기까지만 무리하지 않고 12월 달은 살살 이렇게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박스를 딱 풀렀는데 사장님이 요 아이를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주셨어요. 선물로다가. <laughs> 그래서 보내준 수량에 관계없이 이 아이는 사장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사장님이 주신 선물 위에 진짜 요렇게 얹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신문 한 장 깔고 그 밑에다가 가져온 수량을 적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오늘은 오래간만에 봉봉이가 달리기 한번 합니다. <laughs> 한참 달리기 안 하셨죠? 아마 달리기 안 하셔서 관절 괜찮으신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오늘 선착순 갑니다. 두 개씩 드릴 거예요. 왜냐면 하나씩은 밋밋하고 세트로 두 개씩 좀 사이즈별로 봉봉이가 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1등으로 오신 분, 2등으로 오신 분, 3등으로 오신 분, 4등으로 오신 분, 5등으로 오신 분, 오늘은 5등까지만 요렇게 두 개씩 선물로 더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작은 선물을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고마움인 것 같아요. 이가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요거는 나눔으로 잘 활용할게요. 그리고 내일 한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요. 벌써 7일이에요. 12월입니다 하고 방송한 지가 엊그저께인데 벌써 7일. 아, 진짜 좀 있으면 다음 주는 이제 망년회도 한다, 뭐도 한다 바쁠 텐데, 그래서 부지런히 영상을 얼른 찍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많이를 못하니까, 많이를 못 해드리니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래서 내일 오전 영상 올립니다. 내일 오전에 영상 찍고서 치과 다녀와야 돼요. <laughs> 일찍 영상 올려드릴 테니 내일은 B품 올라가요. 아트방 B품, 나온 것들 모아놓은 아이들 내일은 많이는 아니고 한 10점 정도 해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아트방 필요하신 분들은 내일 B품 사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달리기 누가 먼저 오실지 정말 기대되는데 아마 벌써 이렇게 눈앞에 그려져요. 누가 먼저 오실지. 어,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봉봉이는 내일 오전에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안녕.